자, 어디를 이렇게 열심히 달리는지 모르겠는데 뭐 달리고 있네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자, 이것도 꼭 읽어보고 있으니까 기초 개념 뭐 이런 거 좀 보고 보자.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쭉 읽어봐요. 지금 에이, 이렇게 할 줄 알아. 잠깐만. 미래의 거 다시 봐봐. 잠깐만. 아이씨, 이것도 없노. 에이, 일단 여기 설명이 조금 돼 있네. 요거부터 보고 안 적혀 있으면 적자. 김종철은. <clears throat> 자, 신라시대 노래가 우리가 향가라고 지금 배웠고, 신라시대 다음이 뭐지? 나영아, 신라 다음이 고려. <laughs> 고려 다음이 조선. <laughs> 자, 우리는 향가 배웠다. 신라시대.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 잘 봐. 고려시대에 평민이 불렀어. 향가는 아까 그랬지, 우리가 신라시대의 지배층이라 했고.
이거는 몇 페이지예요? 아, 안 거예요?
요거는 요거 보고 있고, 요거는 요거 보고 있고. 김종철은 10페이지야. 짧게 돼 있어. 김종철에는. 같이 보면 돼. 같이 봐. 평민이 부르던 노래야. 민요에서 형성됐어. 몇 음보, 상민아?
3음.
사음보 아이가?
아니.
삼음보다, 그치? 평민들은 글자를 알았다, 몰랐다, 민준아?
몰랐다.
몰랐다, 그치? 신라시대의 향가는 한자라는 글자를 아는 사람들이 기록을 해서 적은 거고, 고려시대에는 평민들은 글자를 몰라. 한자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단 말이야. 그러다가 궁중에, 궁궐에 소각으로 수용됐어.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궁중에서 잔치 때, 잔치 벌이고 뭐 행사 있을 때 부르려고 민중들이 막 부르던 이 노래를 가지고 온다 생각하면 돼. 가지고 와서 가사로 수용을 시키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조선시대 와서 한글로 기록을 해. 한자로 기록했다 하면 틀려. 한자 X 해놔. 한글로 기록을 해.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평민들이 막 구전되어서 부르다 보니까 첫 번째는 창작자를 알 수가 없겠지. 저작권 개념 없겠지. 똑바로 적을까? 그러다 보니까 A라는 작품이 있고 B라는 작품이 있는데 중간에 똑같은 내용의 노래가 있을 수도 있겠지. 나중에 우리가 배울 거거든. 분명히 제목이 다른 두 개의 노래인데 요 부분, 요 부분은 똑같은 게 있어. 왜 그랬을까? 고려가요의 특징과 연관시켜서 서술하시오 하면 적으면 되겠지. 다 적어놔. 무조건. 왜 안 적어? 몇 점 나왔더노? 니 몇 등급이 맞다?
저요.
2 떴나?
2는 다행히.
그럼 됐어. 1은 안 되고.
1은 약간 아쉽게 안.
아직 됐어. 나중에 1 잡으면 돼. 범위가 워낙 넓어서 요즘에는. 어차피 퍼센트로 다 한단 말이야. 자, 평민들이 부르던 노래니까 내용이 생각을 해봐야 되라. 우리가 신라시대에는 향가를 승려들이 많이 부르니까 뭐 불교적인 거, 뭐 윤회 이런 게 많았단 말이야. 시조는 양반들이 맨 처음 많이 적었기 때문에 충이나 뭐 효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았단 말이야, 맨 처음에. 그러면 평민들이 부르는 노래들은 어떤 게 많을까 생각해보면 남녀 간의 사랑 같은 거, 진짜 평민들의 생활상, 그리고 막 힘들게 살아가는 이야기, 먹을 거 없고. 특히 고려가요는 고려시대에 전쟁이 많았어요. 엄청나게 내란도 많고 외란도 많고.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면서 생활할 수밖에 없는 평민들의 어떤 생활상 같은 거, 그런 게 많았단 말이야. 근데 그걸 궁중음악 가사로 수용하려니 안 맞단 말이야. 우울하단 말이야. 아까 뭐라고 했어 내가? 잔치 때 막 이렇게 부르려고 만들었다 했잖아. 가지고 왔다 했잖아. 근데 우울해. 맨날 못 살고 막 죽고 막 이런 얘기야. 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후렴구를 집어넣어. 없던 후렴구를 집어넣기 시작해. 후렴구는 보통 다르긴 한데 유음하고 비음을 좀 많이 써서 굉장히 경쾌해. 긍정적이고. 얄리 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막 이러는 걸 막 써. 내용은 굉장히 처절하고 슬픈데 후렴구는 막 경쾌해. 후렴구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한다. 무조건 틀려. 다 적어놔. 후렴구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한다. 무조건 틀려. 후렴구를 통해서 뭐 주제를 뭐 어쩌고저쩌고 뭐 전체적인 내용을 뭐 어쩌고저쩌고, 아, 다 틀려. 후렴구는 그냥 경쾌한 분위기야. 운율이야, 운율.
의미 없어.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무슨 의미가 있어? 없어. 그냥 경쾌하게 하려고 집어넣은 거야. 그리고 조선시대에 기록을 하면서 남녀 상열지사라 해서 남녀 간의 사랑에 관련된 것들을 따로 분리를 해놔. 그리고 막 없애버려. 조선시대에는 남녀가 서로 얼굴도 안 봤거든. 얼굴도 못 보게 하고 막 알 썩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싫어했거든, 유학자들이. 근데 평민의, 고려가요는 평민들이 쓴 거기 때문에 남녀 간의 사랑도 많고 야한 것도 좀 많아. 아쉽지만 그게 전해졌어야 되는데 맞지? 얼마나 야하냐 하면 어떤 여자가 있는데 만두가게 갔어. 만두가게 사장이 손을 탁 잡더래. 어머! 어! 야하지 않나? 엄청 야한 거지. 그 당시에. 그 조선시대에 그 생각해봐. 모르는 남자가 손을 탁 잡더래. 길 걸어가는데 스님이 손을 탁 잡더래. 우와! 이렇게 야한 얘기를. 그래갖고 다 없애고 막 이랬대. <laughs> 우리랑 좀 달라. <laughs> 뭘 상상한 거야, 이 새끼들. 그런 것들이 있어. 그럼 남녀상열지사라는 말이 나오면, 아, 고려가요를 조선시대에 기록하면서 분류를 한 어떤 파트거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거야. 자, 그렇게 고려가요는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어딨냐, 너희 거는. 에이씨, 없나? 또 가야 되나? 자, 너무 간단하게 돼 있는데, 고려소교, 고려가요라 하는 기도 하고, 그냥 고려시대 평민들이 많이 불렀기 때문에, 그리고 뭐 평민들이 불러서 소교라 하기도 하고, 뭐 같은 얘기야 결국에는. 자, 이걸 끝내는 게 일단은 목표인데, 오늘의 짧긴 한데 잘 들어야 돼. 집에 가서 공부를 좀 해갖고 와야 돼. 서정적입니다. 어떤 감정, 남녀 간의 어떤 사랑. 민요적입니다. 삼음보입니다. 삼음보. 3, 3, 2조를 기본으로 한 삼음보입니다. 3, 3, 2조는 음수율을 이야기하죠. 글자의 개수. 글자의 개수가 3개, 3개, 2개 해서 삼음보가 기본입니다. 자, 1년 상민아, 음보를 어떻게 나눌래? 삼음보 나누면 어떻게 나눌래? 읽어봐.
뭐야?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영이는?
똑같. 네?
민준이는? 똑같으면 똑같다 하고 다르면 다른 거 얘기해줘. 빨리, 시간 없다. 끝내야 된다 이거. 이건 정신이 없는 게 <laughs> 지금 챙겨. 세윤이는? 에이, 집중을 안 하잖아. 막, 아이고, 아이고, 야. 잘 봐봐. 문학을 공부할 때 특히 고전 문학에서 그렇다 하네, 그렇겠네, 아, 하면 안 돼. 제일 나쁜 거야. 서정적이고 민요적이야. 332조를 기본으로 했어. 332조는 음수율을 이야기하는 거야. 글자 수야 라고 말했어 내가. 쌤이 일일이 다 물을 수가 없어 얘들아. 자, 음수율이야. 그걸 기본으로 한 삼음보야. 그러면 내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그리고 묻겠다. 얘는 뭐예요? 안 그래? 방금 332의 음수율을 기본으로 하고 삼음보라 했는데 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해버리는 거야. 다 틀려버려. 배운 걸 가지고 의심하면서 생각을 해봐야지. 배운 거는 가시리, 가시리 있고 삼음보인데 저 뒤에 나나는 도대체 뭐지? 고민이 돼야지, 얘들아. 고민이 돼야 된다. 막 하지 말고. 자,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얘는 여음구라 해. 투식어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한 거야. 그냥. 우리는 지금 녹음기가 있고 얘들아 영상 장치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만약에 지금 우리가 없다고 쳐봐. 뭔가를 녹음하거나 녹화하거나 이런 소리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한 1000년이나 한 700, 800년 후에 교과서에 실려서 배울 수가 있어, 애들이. 그 당시에 유행하던 노래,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행하던 노래, 오빤 강남 스타일. 왜 여기서 오빠는 강남 스타일로 표현했을까? 아, 표현법은 은유법인데 그 당시에 강남이 상징하는 건 어떤 의미가 배우겠지, 지금 우리처럼. 그런 개념인 거야. 얘는 노래인 거야, 노래. 서정갈래는 다 노래야. 옛날에도 선배들이 이 시는 어떠어떠한 것들을 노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노래 X를 시인데 왜 노래를 해요? 모든 서정가는 노래야, 노래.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음성을 담아낼 수 있는 기술이 없으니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우리는 가사로 배우는 거야. 글로, 가사만 남아서. 어떻게 불렀는지 모르겠지. 뭐 가시리 가시리 있고 했는지 모르지. 그러면 이 나나는 아이마이 미마이의 나는이 아니고 나나나나나 이런 거야. 허밍 같은 거. 나나나나 이건 걸 거야 아마 노래를 불렀다면. 그래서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나 뭐 이렇게 나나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이게 잘 기억해야 돼. 버리고 가시렵니까? 의미가 없어요. 해석하면 안 돼요. 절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 했죠 우리가 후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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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궁중음악으로 들어오면서 후렴구가 첨가되고 여음 같은 것도 방금 했던 뭐 요런 것들, 이 여음도 운율을 살리기 위해서 첨가된 게 아닌가 싶어. 우리는 다 적어야 돼. 현재는 왜 안 적어? 쌤보다 더 적게 적으면 어떡해. 표시를 다 해놓고 해야지 이제. 그래 따라오지. 그래서 우리가 한다면 정확히 본다면 이제 얘는 감탄사로 보고 아 뭐 이런 거야. 우리 치면 감탄사로 보고 얘는 의성어로 봐. 의성어. 악기 소리. 옛날엔 현악기가 많으니까 얘들아 찡찡찡찡 이 소리일 거야 아마. 그걸 한자로 적은 것 같아. 그리고 뭐 태평성대라 나라고 태평하고 융성한 지금은 참 살기 좋아요. 임금님 앞에서 노래 부르면서 궁중음악에서 살기 좋아요 뭐 이랬던 건데 아무 의미 없어. 그냥 아무 의미 없어. 됐지? 그리고 분연체 형식이야. 아까 향가는 현재야 뭐가 기준이라 했지? 형식이 종류가 뭐 있었지? 향가의 종류가 들으면서 까먹지 이놈 새끼. 세훈아 뭐 있지? 사구체, 팔구체, 19체 세 개가 있었단 말이야. 그럼 기준이 뭐야? 구가 개념이야. 구. 구. 이어절. 구. 근데 얘는 연이 기준이야. 연. 1년, 2년, 3년, 4년 이렇게. 펜 들어. 적어놔. 연으로 나뉜다는 거야. 1년, 2년, 3년, 4년. 향가는 아까 전에 연으로 안 나눴지. 분연체. 반복이 있고요. 뭐 소박한 시어들. 우리가 <clears throat> 옛날에 중학교 때 내한테 배운 애들은 배웠는데, 나영아, 시에 쓰는 단어들, 일상에서 우리가 쓰는 단어들이 있어. 같다 다르다, 나영이?
같다.
같다. 오. 같다 다르다, 현재?
같다.
다 다르다 하던데 얘들은 같다 하네. 똑똑 <laughs> 찍은 거지. 왜 같아? 은재야.
어,
아, 진짜. 저. 여기. 세훈아 교육시켜라. 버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교육 좀 이게 나와 있는데 사문 나와요. 자, 시에서 쓰는 단어랑 일상에서 쓰는 단어는 구분하진 않죠, 우리가. 이 시는 시에만 써야, 이 단어는 시에만 써야 돼, 이 단어는 일상에만 써야 돼 하는 게 없어요. 결국은 같은 말을 써요. 근데 시어는 함축적 의미를 가지는 거고, 일상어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는 것 뿐이지, 똑같은 말을 쓰더라도 그 아이의 앞날에 먹구름이 끼었어 하면 우리가 안 좋은 일이 생기겠네 할 거고, 뉴스에서 내일 먹구름이 끼어요 하면 내 비가 오겠네 뭐 하는 것처럼 같은 단어를 쓰는데 의미가 달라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아주 옛날에 <clears throat> 신라시대나 고려시대에 어떤 시들이 나왔는데 이 시는 일상적 언어를 바탕으로 창작됐다 하면 무조건 맞는 말이지. 무조건. 100년 전이든 1000년 전이든 만년 전이든 무조건 맞는 말이지. 모든 시는 일상어랑 같으니까 일상어를 바탕으로 창작했다 하면 무조건 맞아. 우리는 지금 안 쓰는데요. 옛날 사람이 썼어. 옛날 사람들이. 자, 나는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갑니까? 어우씨. 원망이 막 고조가 되지. 나 버리고 싶지. 가요. 자, 붙잡아 두고 싶지만, 화자는 임을 붙잡아 두고 싶지만 서운하면, 서운하면, 옆에 보면 이제 서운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현대어로 치면 뭐 짜증이 나면, 뭐 내가 완전히 싫어지면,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거야. 잡사 두어리만 하나, 내가 임을 붙잡고 싶은데 내가 붙잡고 붙잡고 너무 붙잡으면 사랑하는 임이 가시나 이거 뭐 쿨하지 못하게 왜 이렇게 귀찮게 날 잡아 라고 느낀다면 다시는 안 올 거란 말이야. 여기서 리을세라라는 게 뭐뭐 할까 두렵다 이 뜻이거든. 고전시가의 상상. 그래서 붙잡아 두고 싶은데요. 내가 너무 잡으면, 그래서 이미 나에게 소원함을 느끼면 아니 올까 두려워서 나는 임을 보내줍니다. 이래 되지. 이별에 대한 수용, 이별의 수용 이유가 드러나는 건 몇 년이냐 하면 3년. 붙잡고 두고 싶은데 서운하면 안 올까봐 어쩔 수 없이 임을 보내줘요. 자, 그래서 서러워하는 이 말이야. 서러워하는 님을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서러워하는 게 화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임일 수도 있어요. 서러워하는 게. 만약에 화자로 우리가 해석을 한다면 봐봐. 이 부분은 지금 서러운 마음으로 임을 떠내고 이렇게 하는데 좀 어렵고, 나를 서럽게 하는 임을 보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서러워하는 게 나라면 나를 서럽게 하는 님을 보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거고, 적어야 돼. 나를 서럽게 하는 님을 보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거고, 서러워하는 게 만약에 임이라면 임도 아마 떠나기 싫은데 억지로 떠나야 되는 어떤 상황인 것 같아. 우리가 다 적어놔. 보기로 나와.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어. 뭐 전쟁에 끌려간다든지 뭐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임도 이별에 서러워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이별에 서러워하는 임을 보내줄 테니 그건 체념이고 수용이지. 근데 가시는 듯, 뭐 가시자마자, 자꾸 손톱 보지 말고 여기를 봐. 가시자마자 혹은 뭐 가는 척만 하고 빨리 돌아오세요. 적극적, 미래지향적. 이별 노래에서 이별을 수용하는 게 간접이야. 이게 헷갈려 애들이. 너희 선배들 보면. 근데 이별 노래니까요. 이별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거든. 아니야. 이별을 거부해야 적극이야. 나 싫어. 당신 따라갈 거야. 나는 죽어도 못 헤어져. 해야 적극인 거고, 그냥 받아들이면 가만히 있는 거니까 소극이 돼. 구분 잘해야 돼. 다 적어놔. 무조건 적어. 쌤 말하는 거. 고개만 끄덕이지 말고.
그래서 정서가 한 번씩 나올 거고, 시험에. 고려가요가 실려있는 책이 뭐 두 권 있는데, 악장가사랑 시용향악보 뭐 같은 책이 있는데, 아무튼 이 악장가사라는 이 음악책에 요 노래가 기록돼 있다, 요거야. 요거는 알아도 요 정도는 우리가 고려 소개 나오네. 고려가요 특징들 아까 했던 거잖아. 다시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